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현재 스프링 캠프로 점수 내는 거 하고 있는데, 자, 지금 9회 말 투아웃이고요. 194점을 냈습니다. 그래도 한 200점은 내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자, 소리를 좀 줄이고.
2구째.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다음번 목표는 300점을 목표로 할 거예요.
아, 공이 높게 멀리
다음번에는 300점을 목표로 한번 해볼 거고요. 지금은 이제 200점은 넘길 것 같고, 마무리 투수는 현재 공을 411개를 던졌습니다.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정말 잘 받아쳐.
말하면서 하니까 아무래도 집중력은 떨어지는 것 같고요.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그쵸?
안타.
자, 마무리 투수가 공을 400개를 던졌다라는 것은 이제 은퇴해야죠. 예, 은퇴해야 될 것 같아요.
주자 이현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자, 9회 말 투아웃이고요.
원 스트라이크. 2구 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1회부터 하면 이거 며칠 걸리더라고요.
볼.
예, 그래서 9회 말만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2앤1. 외야에 높게 뜨는 타구. 이 타구 뒤로 갑니다. 계속 날아갑니다.
홈런 197점.
이 타구 담장을 넘어갑니다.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꽤 힘들었어요. 힘들어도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녹화를 해봅니다.
정말 잘 받아치네요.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볼입니다. 볼.
자, 이 게임이 끝나면 아마 LG 정창훈 투수 은퇴해야 될 것 같죠?
투볼. 와인드업.
아무래도.
볼에서 살짝 빠졌습니다.
게임상에서 그렇습니다.
3볼.
실제로 그런 건 아니고요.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자, 198점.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98점이고요.
완벽한 스윙이었어요. 배트에 맞는 순간 넘어갔다고 봐도 되는 타구였어요.
이거? 아, 198점에서 끝났어요. 200점까지 내려고 그랬는데. 아, 1회 15, 2회 38, 3회 18, 13, 12, 18 이렇게 냈는데, 아, 아쉽네요. 198점에서 끝났어요. 200점 낼 줄 알았는데. 자, 198점에서 마무리 짓고 1회 15, 2회 38, 3회 18, 4회 13, 12, 19, 41, 29, 13점. 다음번에는 300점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고요. 김선빈 선수 포인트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쵸? 파워를 좀 올릴까? 파워를 좀 올리고, 그 다음에 김선빈 선수 올렸잖아. 안치홍 선수도 있었네. 파워를 좀 올리고, 최형우 선수도 은근히 안 올린 게 많네요. 은근히 안 올린 게 많아요. 이렇게 올리도록 하고, 이종범 선수도 파워를 좀 올려야겠네요. 97이면 너무 적은데 파워가. 장성호 선수는 이렇게 있고, 이명기 선수 이거 하나 올리고 파워 좀 올리자. 이거 파워가 이게 뭐니? 그쵸? 이영곤 선수 컨택이 정말 안 좋죠, 이쪽이. 자, 이렇게 하고 다음번에 300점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